호주 장갑차 사업 한 라이벌 링스 대량 판매 성공. 그 충격적 가격은? 방산업체 한화디펜스가 개발한 미래형 보병전투 장갑차 레드백 완성 시제품이 호주 현지에서 처음으로 위용을 드러냈다. 한화디펜스 호주법인은 십일 호주 멜버른에서 레드백 장갑차를 공개하는 행사를 열었다. 이날 행사는 오는 이월부터 시작되는 호주 육군 시험 평가에 앞서 열린 것으로 호주법인 관계자들을 비롯해 빅토리아 주정부 관계자들과 현지 협력사 대표단, 호주 대사관 관계자 등이 참석해 성황을 이뤘다. 레드백은 이천십구 년 구월 호주 랜드 사백삼 단계 사업의 최종 두 개 후보 장비로 선정됐으며 이후 호주 정부와 시험평가에 사용될 시제품 삼 대를 생산, 납품하는 계약을 맺었다. 한화디펜스는 최대 이백칠십억 호주 달러 규모 초대형 사업 레드백을 놓고 최종 라이벌인 독일 라인메탈 디펜스의 링스 케이에프 사십일과 치열한 경쟁을 치를 것으로 예상된다. 호주 육군은 올 하반기까지 레드백과 경쟁사 제품의 차량 성능, 방호, 화력, 운용자 평가, 정비, 수송을 시험 평가한 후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우선 협상 대상자를 선정할 예정이다. 호주 정부는 랜드 사백삼 단계 사업의 획득 비용과 훈련 등 각종 지원체계 확보, 시설 건설 등의 명목으로 십사조 이십조 원대 예산을 배정해둔 상태다. 리처드 조 한화디펜스 호주법인장은 레드백은 호주군의 최고 방호력과 화력을 제공할 수 있는 최첨단 보병전투 장갑차라며 곧 시작되는 시험평가는 호주 육군이 레드백의 최신 기술과 성능을 직접 확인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고 말했다. 레드백 장갑차는 대부분 호주 현지에서 생산될 예정이다. 이번 사업 경쟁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현지 생산 시설 확보 등을 통한 현지화다. 이를 위해 한화디펜스 호주법인은 현지 중소업체들과 폭넓은 공급망을 형성하고 현지 생산시설을 구축하는 등 호주 방산 시장 활성화를 위한 노력에도 힘을 기울이고 있다. 한화디펜스의 레드백 현지 생산 계획이 이행되면 빅토리아주를 포함한 호주 전역에 약 칠조 육천억 원의 경제 파급 효과를 가져올 전망이다. 손재일 한화디펜스 대표는 레드백은 지난 사십여 년간 쌓아온 한화디펜스 기술력과 노하우가 집약된 동급 최강의 미래형 보병전투 장갑차라며 현지 시험평가에서 압도적인 기술과 성능을 입증해 K방산 우수성을 입증하고 호주 사업 최종 경쟁에서 승전보를 전해올 것으로 확신한다고 밝혔다. 이 국산 장갑차 레드백은 왜 세계 최강인가?
지난달 우리 방산업계의 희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치명적인 독을 가진 호주 독거미에서 이름을 딴 국산 보병전투 장갑차 레드백 시제품 이 대가 경기 평택항에서 배에 실려 호주로 향한다는 소식이었습니다. 한화디펜스는 지난해 구월 미국 등의 쟁쟁한 방산기업을 제치고 독일 라인 메탈 디펜스의 링스 장갑차와 함께 호주군의 주력 장갑차 선정 사업 최종 후보로 선정됐습니다. 호주 정부는 이천이십이 년 이 분기쯤 최종 사업자를 선정할 계획입니다.